두 손을 꼭 쥐고 세상에 태어나니 맑고도 밝구나 세상이 이런 거구나. 두 손을 펼치고 세상을 맞이하니 모든 것이 내 안에 가득하여라. 오라 세상이여 간다 내가 간다. 펼쳐진 그대 품에 작은 내가 간다. 올 때는 티끌로 그리 왔으나 갈 때는 티 없이 그리 가리라. 올 때는 티끌로 그리 왔으나 갈 때는 티 없이 그리 가리라.